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 아침 경전산책 시작하겠습니다. 자, 법구경 이백팔십일 번째 게송 제이십 장 도품의 여섯 번째 Sūkarapetavatthu 돼지 아귀 이야기입니다. 아귀인데 돼지 모양의 아귀가 이야기인데, 자, 말을 지키고 마음을 절제하며 몸으로 해로움을 행하지 말아야 한다. 이 세 가지 행위의 길들을 청정하게 한다면 선인, 부처님에 의해 알려진 길에 도달할 것이다. 자, 그 의미는 네 가지 말의 악행을 피함으로써 말을 지키며, 네 가지 말의 악행은 이제 뒤에서 또 보겠지만, 거짓말, 이간질하는 말, 거친 말, 쓸모없는 말, 이것을 피함으로써 말을 지킨다. 뜻이고요. 탐욕 등을 일으키지 않음에 의해서 마음을 잘 절제하며, 탐욕, 분노, 사견, 이 세 가지, 마음으로 짓는 세 가지 악업입니다. 그 다음에 살아있는 생명을 죽이는 것 등을 버림으로 몸으로 해로움을 행하지 않아야 한다. 살생, 도둑질, 삿된 음행, 그 다음에 세 가지네요. 몸으로 해로움을 행하지 않아야 한다. 이와 같이 이 세 가지 업의 길을 깜마파타, 업을 짓는 이 세 가지 방법이죠. 세 가지 길을 청정하게 해야 한다. 이와 같이 행위 등을 청정하게 하는 것으로부터 계 무더기 등을 추구하는 부처님 등의 선인에 의해 알려진 여덟 가지 길의, 길의 도를 충족시킬 것이다. 계정혜 사막을 추구하고, 그 다음에 계정혜 해탈 해탈 지경까지. 그러면 이제 팔정도의 도를 충족시킬 것이다. 내용이 어렵진 않은데요. 내용 이제 배경 이야기를 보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재밌어야 된다. 그래요. 좀 배경 이야기가 굉장히 깁니다. 자, 두 비구를 이간질한 돼지 아귀가 된 전생의 스님 이야기예요. 마하목갈라나 장로가 라카나 장로와 함께 끼짜꾸따에서 내려오다가 어떤 지점에서 미소를 지었다. 그러자 라카나 장로가 물었다. 스님 왜 미소를 짓습니까? 자, 지금은 질문할 때가 아니네. 부처님 앞에 가서 얘기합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다가 마하목갈라나 존자가 이제 미소를 지은 장면이 있는데, 어, 목갈라나 장, 장로, 목갈라나, 마하목갈라나 존자는 이제 신통제일이고, 라카나 장로는 누구냐면은 이제 라카나 그 상유타에 보면은, 어, 세 가섭, 오르벨라에서 살고 있는 세 가섭의 제자들 천 명 중에 한 명이었다 그래요. 이 몸이 아, 천신처럼 빛이 나서 그 특징이 특별해서 라카나 장로라고 불렸다 합니다. 근데 이분하고 마하목갈라나 존자하고 이렇게 주로 이제 목갈라나 존자께서 여러 형태의 이 아귀들 또는 이 약하들, 그러니까 비인 인간들인데 주로 이제 아귀 세계에 태어난 존재들을 봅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이제 서로 주고받는 얘기가 라카나 상유타에 나와요. 그 뒤에서 조금 보겠습니다. 근데 이 이야기가 라카나 상유타에 바로 나오진 않더라고요. 근데 이때 이제 부처님께서 본 아귀의 모습, 아니, 뭐, 목갈라나 존자께서 본 아귀의 모습이에요. 몸은 아주 거대하고 인간의 몸을 하고 있었지만 머리는 거대한 돼지 머리였습니다. 입, 입에서는 꼬리가 자라고 꼬리에서는 구더기가 아, 우글대고 있었습니다. 그 아귀를 보고 이런 모습의 중생은 처음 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귀를 보고 미소 지었습니다. 이게 무슨 아귀를 보고 미소 지었다는 말은 이제, 어, 저런 아귀의 존재로 태어날 수 있, 있었는데 나는 부처님의 법을 만나서, 어, 정진해서 번뇌를 없애서 이렇게 아라한이 됐구나 하는 그런 마음으로 미소 지었다는 뜻이랍니다. 아귀를 무슨 뭐 얕잡아봐서 미소 지은 게 아니라. 그랬더니 부처님께서 나의 제자인 목갈라나가 보았던 것을 보리수 아래의 금강보좌에 앉아 있을 때 나도 보았다. 하지만 사람들이 믿지 않으면 그들에게 불이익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여 말하지 않았다. 부처님께서 아시면서도 말하지 않은 내용들이 있는데, 아, 사람, 듣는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지 않으면 얘기하지 않는데, 이제 내가 증인으로 목갈라나가 증인이 되었으니 사실을 이야기한다. 그러니까 이 돼지 아귀는 과거생에 무슨 악행을 저질렀습니까? 하니까 과거생의 이야기를 이제 쭉 설명한 게 이게 자타카에 나오는 얘기예요. 오늘 이제 아주 우애가 좋은 한 살 차이의 두 장로 스님이 살고 있었어요. 육십과 오십구 세였답니다. 서로 간에 너무 평화롭게 잘 지냈어요. 그런데 삼장에 능숙한 법사비구가 사원에 도착해서 법문을 청해서 이제 법사비구가 법문을 합니다. 근데 이 삼장에 능숙한 법사비구가 이런 생각을 해요. 이 두 장로는 마음이 아주 여린 사람들이다. 내가 두, 두 스님을 쫓아버리고 사원을 찾아야겠다. 고약한 일이죠.
삼 장에 능한, 능한 걸로만으로는 이 절에 대한 탐욕을 극복할 수 없었나 봅니다. 그래서 양 스님에게 서로 간에 이간질시키는 그런 언행을 합니다. 그런 얘기가 진행돼서 두 스님이 서로 갈라져요. 그래가지고 서로 떠나요, 절을. 그러니까 절에 혼자 남아있던 이제 이 법사 스님이 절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래서 이제 이 사원은 이제 법사 스님의 비구에 차지가 됩니다. 그런데 사람, 마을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 떠난 두 스님은 싸우는 것을 본 적이 없는데 왜 떠났는가 하고 생각해 보니까 새로운 비구가 일을 꾸며서 쫓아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게 돼요. 세상 사람들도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근데 수십 년이 지나서, 수십 년이 지났으니까 뭐 육십 세하고 오십구 세니까 뭐 이십, 삼십 년이 지났다고 치면은 두 장로가 서로 또 만납니다. 근데 서로 간에 이제 오해를 풀어요. 서로 간에 인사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그 옛날에 우리가 거기서 살 때 잘 살았는데 서로에게 이간질 시켰다는 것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다시 옛날 사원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법사비구한테 너는 이 사원에 머무를 자격이 없다 했더니 법사비구는 비난을 참지 못하고 즉시 절을 떠나서 도망칩니다. 또 오랫동안 수행했지만 조그마한 분노도 참지 못하는 전혀 수행이 안 된 사람이 바로 이 법사비구였고, 경전을 많이 알아도 분노를 못 참으면은 약은 처방받는데 약을 먹지 않는 거하고 똑같다는 얘기예요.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그 생에서 죽어 지옥에 태어났고 두 부처님 사이 동안에 지옥에서 고통을 받은 후에 끼짜고따에서 돼지 아기로 태어나 고통을 받고 있었다. 돼지 아기, 몸은 사람인데 머리는 돼지인. 우리 십이간지의 그림들 보면 열두 동물들의 머리를 하고 있고 몸은 인간인 몸으로 이렇게 그려놨잖아요. 그게 이제 비인이에요. 인간인 같은데 인간이 아닌 그런 아귀들 또는 뭐 약하들, 야차들. 우리는 그런 존재를 못 보니까 믿음이 일어나지 않고서 만약에 부처님 이런 말씀을 했을 때 직접 보지 못한 중생들은 부처님 마음에 대해, 마, 말씀에 대해서 믿음을 일으키지 않고 불신의 악업을 지을까봐 이제 말씀 안 하신 것을 이렇게 드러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입을 조심하지 않고 자기의 욕심을 이루려고 저를 차지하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이간질시키는 말을 해서 저렇게 큰 과보를 받았으니 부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제 말을 조심하고 마음을 잘 다스리고 몸으로 나쁜 짓을 하지 말아서 이 신구의 삼업을 청정하게 해서 이제 부처님과 같은 현자들이 설하신 도를 이제 얻을 수 있게 되기를 이제 기원한다는 그런 게송입니다. 이게 라카나 상유타에 쭉 나오는 경전들이 있습니다. 마하목갈라나 존자가 독수리봉을 내려오면서 어떤 장소에서 미소 짓고, 그 미소 짓는 이유가 해골이 허공을 날아가는 것을 봅니다. 근데 서로 이 독수리와 갈매기, 솔개들이 와서 갈비뼈 사이를 쪼아대고 찢어대자 고통을 지릅니다. 해골이 막 고통을 질러요. 참으로 이런 모습을 한 중생이 있고 이런 모습을 한 약하가 있고 이런 모습의 몸을 받은 자가 있다니 하고서 놀라면서 갑니다. 이거 직접 신통력으로 봤으니까 그런 얘기예요. 이 사람은 소도살업자였다고 합니다. 소도살업자가 소를 죽여서 이렇게 소살을 발라내가지고 이렇게 했으니 다음 생에 자기가 발라낸 소의 몸뚱이처럼 그런 존재가 돼서 날아갔다는 거예요. 또 고기 조각이 허공을 날아가는 것을 봅니다. 이것도 소도살업자였고, 고깃덩이가 허공을 날아가는 것을 보는데 새도살업자였고, 가죽이 벗겨진 사람, 양도살업자. 양을 도살해가지고 가죽을 벗겨가지고 양 가죽은 쓰고 그러잖아요. 온몸이 칼로 된 털을 가진 사람이 허공을 날아가는 것을 보았는데 돼지 도살업자였고, 창으로 된 칼, 털을 가진 사람이 허공을 날아가는 것을 보았다. 이게 사슴 도살업자. 이게 사람의 모습으로 날아가는데 이게 사람이 아니에요. 예, 약하들이나 아귀들입니다. 이렇게 쭉 이런 라카나 상유타에는 이런 얘기들만 쭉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 세상 주변에 이런 존재들이 살고 있는데 서로 간섭은 안 합니다. 하지만 천안통을 얻은 존재들한테 이런 존재들이 보인다는 얘기예요. 자, 업의 공정한 결과 어떤 원인과 어떤 조건 때문에 죽은 뒤 처참한 곳, 불행한 곳, 파멸처, 지옥에 태어납니까? 아까 그 아귀나 그 야차들이 된 존재들도 악처에 떨어진 거죠. 또 죽은 뒤 행복한 곳, 천상의 세계에 태어나는 그 원인과 조건은 무엇입니까? 하니까 법에 따르지 않는 그릇된 행실, 이게 십불선업이고, 법에 따르는 올바른 행실을 하면은 십불선업은 이제 파멸처에 태어나게 하고 십선업은 천상에 태어나게 한다. 신업, 살생, 도둑질, 잘못된 음행, 이 살생을 한 많은 도살업을 한 존재들, 또 도둑질을 하거나 사업을 한 존재들, 그다음에 거짓말하고 이간질하는 말하고 거친 말하고 쓸모없는 말을 하는 자들, 탐욕과 악의와 사견에 빠진 자들은 다 이렇게 악처에 태어난다는 겁니다.
그런 얘기들 이 마찌마니카야의 살라의 바라문경에 전에 한번 본 적이 있어서 다시 가져와 봤고요. 그 다음에 중생은 업이 그들의 주인이며 업의 상속자이고 업에서 태어났고 업이 그들의 권속이며 업이 그들의 의지처이다. 업이 중생들을 구분지어 열등하고 우등하게 만든다. 깜마사카, 깜마다야다, 깜마요니, 깜마반도, 깜마빠띠사라나. 그래서 전에도 봤지만은 살생을 많이 하면 단명하는, 단명하게 되고 불살생을 하고 연민하에 머물면 선처에서 장수한다. 등등. 배울 때 질문이 없으면 우둔해지고 스승께 질문하여 배우면 지혜로워진다. 무엇이 유익하고 무엇이 해로운 것인가 하는 질문에 대해서 이제 부처님이 답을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구의로 업을 지어서, 어, 좋은 업을 지으면은 장수, 건강, 미모, 세력, 부, 높은 가문 지혜를 얻고, 나쁜 업을 지으면은 단명, 병약, 추하고 세력 없고 가난하고 낮은 가문 우둔해진다. 그러니까 매일 아침마다 이 고생을 하면, 이 새벽부터 일어나서 하는 것은 우리가 이쪽 공부하는 선업을 닦는 겁니다. 손톱경 보세요. 손톱 위에 올린 조그만 먼지덩이와 대지 가운데 어떤 것이 더 많은가? 대지가 더 많습니다. 손톱 끝에 올리신 그 조그만 먼지덩이는 아주 작습니다. 그와 같이 인간에 다시 태어나는 중생들은 참으로 적다. 인간이 인간으로 태어나기 어렵다는 얘기예요. 인간이 아닌 다른 곳에 태어나는 중생들이 훨씬 많다. 이때 다른 곳은 주로 악처들입니다. 아귀 세상, 지옥, 축생. 그렇게 알고서 방일하지 않고 머무리라. 마음 챙김을 확립하고 머무리라. 이렇게 수행해야 한다. 자, 인간, 이제 제가 이제 인간은 왜 인간으로 태어나기 어렵냐면 악업을 많이 지어서 그래요. 인간으로 태어나서 선업을 많이 짓고 적어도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는 조건을 만드는 그런 인간들은 드물다. 인간으로 태어난 이 기회를 다들 소진해버리고 선업을 닦지 않고 악업을 지어서 악처로 태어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가문이든 여자가 많고 남자가 적은 가문은 밤도둑의 침입을 받기 쉽다. 비구가 하지만 자애를 통한 마음의 해탈을 닦지 않고 많이 공부짓지 않으면 비인간들의 침입을 받기 쉽다. 이 비인간들, 라카나 귀신 등, 야차, 라카, 야차 참, 야차, 귀신, 그 다음에 이런 존재들이 인간에게 침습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자애를 닦으면은 침입을 받기 어렵다. 이게 자애 명상을 하면 우리가 아라카 데와타라고 해서 선신들이 우리를 보호하잖아요. 선신들이 보호하는 이유는 자애를 닦는 사람 옆에 있으면 자기들이 행복해져서 보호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괴로운데 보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선한 마음을 일으키고 자애의 마음을 일으킨 자들은 선신들이 보호하니 이와 같이 자애를 통한 마음의 해탈을 닦고 많이 공부짓고 수행의 기초를 삼고 확립하고 굳건히 하고 부지런히 정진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또 하나, 백 개의 가마솥으로 음식을 보시하여 점심에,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백 개의 가마솥으로 음식을 보시하는 것보다 소젖을 짜는 정도의 짧은 시간이라도 자애의 마음을 닦고 어, 아침, 점심, 저녁에 한 번씩이라도 자애의 마음을 닦으면은 이거, 이것이 더 큰 결실이 있다. 제가 하루에 다섯 번 자애의 마음을 일으키자. 소젖을 한 번 짜는 그 눈 깜빡 사이에 내가 행복하기를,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아침에 눈 뜰 때, 아침 먹을 때, 점심 먹을 때, 저녁 먹을 때, 잠자기 전에 요 다섯 번만 하자. 그러면은 아침, 점심, 저녁에 백 개의 가마솥으로 보시하는 것보다 더 큰 결실이 있다. 이렇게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부처님이 자애명상 하라고 꼬드기려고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다시 인간으로 태어나기 어렵다는 것, 손톡경에서. 그렇지만은 자애의 마음을 닦으면은 인간으로 살면서도, 어, 우리를 해코지하는 그런 신적인 존재들의 해코지를 받지 않고 선신들이 우리를 보호하고 그 다음에 큰 보시를 하는 것보다 더 큰 공덕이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자애의 마음은 십선업 중에 시, 마음으로 짓는 세 가지 선업 가운데 두 번째, 탐욕 없음, 악의 없음. 악의 없는 게 이 자애의 마음을 닦는 겁니다. 이게 십선업을 닦는 거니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곱 가지 업의 길경, 또 열 가지 업의 길경이 있습니다. 같은 내용들인데 일곱 가지는 마음으로 짓는 거 빼고 말, 이제 몸과 말로 짓는 일곱 가지인데 거기에 열 가지 업의 길, 세 가지 업의 길을 청정하게 한다는 말이 계속 나왔으니까 열 가지 업의 길은 이제 신삼, 구사, 의삼, 몸으로 짓는 세 가지, 말로 짓는 네 가지, 마음으로 짓는 세 가지. 이 요소들이 있어서 생명을 죽이는 자들은 생명을 죽이는 자들과 함께 모인다. 네, 역으로 생명을 죽이는 것을 멀리 여의는 자들은 생명을 죽이는 것을 멀리 여의는 자들과 함께 모인다. 그 다음에 악의에 찬 마음을 가진 자들은 서로 같이 유유상종하고, 악의 없는 마음을 가진 자들, 자애의 마음을 늘 일으키는 자들은 또 그들끼리 서로 모인다. 유유상종이에요. 어제, 엊그제도 한번 얘기했는데 그 경전의 그룹의 뒤에 나오는 경전입니다. 팔정도도 마찬가지. 사도를 닦는 사람들은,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들은 서로 모여서 잘못된 길을 가고, 바른 길을 가는 사람들은 바른 길을 가는 사람들끼리 서로 모여서 같이 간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종종 그와 다른 사람이 끼면은 잠시는 같이 있을 수 있을지 몰라도 서로 결국은 헤어지게 됩니다. 자, 업의 길품이라고 하는, 어, 앙구타라 니카야 사법의 이 품에서 열 가지 경전이 생명을 죽임, 주지 않는 것을 가짐, 삿된 음행, 거짓말, 이간질, 욕설, 그 다음에 잡담, 간탐, 악의, 그 다음에 삿된 견해에 대해서 이게 하나하나 전부 나옵니다. 하나만 읽어보면, 네 가지 법을 갖춘 자는 마치 누가 그를 데려다 놓는 것처럼 지옥에 떨어진다. 스스로도 생명을 죽이고 자기가 죽이는 것, 나무에게도 생명을 죽이도록 교사하고 가르치고 시키고 생명을 죽이는 것에 동의하고 생명을 죽이는 것을 칭송하는 이 네 가지. 나머지 열 가지 똑같이 다 적용됩니다. 그는 지옥에 떨어진다. 네 가지 법을 갖춘 자는 누가 데려다 놓은 것처럼 반드시 천상에 태어난다. 자기 스스로도 생명을 죽이는 것을 멀리 여의고 남에게도 생명을 죽이는 것을 멀리 여의도록 격려하고 생명을 죽이는 것을 멀리 여기는 것에 동의하고 생명을 죽이는 것을 멀리 여기는 것을 칭송한다. 주지 않는 것을 가지고 삿된 음행을 하고 거짓말, 이간질한 말, 욕설, 잡담, 그 다음에 탐욕, 악의, 삿된 견해도 똑같이 이것들에 빠져있고 남에게도 시키고 이것을 동의하고 좋아하고 칭송하면은 결국은 지옥에 가고, 이것을 여의고 남에게도 여의도록 권하고 격려하고 동의하고 그 다음에 칭송하면은 천상에 간다. 어떻게 보면 저는 매일매일 저 스스로도 악의에 찬 마음을, 악의 없는 마음을 가지고 자애를 마음을 일으키려고 노력하고, 또 제가 자애 명상하라고 권하잖아요. 남에게도 그렇게 격려하고 악의 없는 마음에 동의하고 악의 없는 마음을 칭송하고 제가 지내고 있으니까 엄청난 선업을 짓고 있는 거죠. 여기 참여하신 스님들과 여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부하는 것을 통해서 바른 견해를 가지고 남에게도 바른 견해를 가지도록 격려하고 바른 견해에 동의하고 바른 견해를 칭송하는 것, 이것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이 생에서 행복하고 다음 생으로까지 행복할 수 있는 그러한 선업을 쌓고 있다. 예, 이해하시고 아침에 명상을 통해서 또 독송을 통해서 아침 경전 산책을 통해서 우리는 이 십선업을 굳건하게 닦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팔정도에 이르르고 팔정도, 성자의 팔정도에 이르러서 우리는 번뇌를 끊고 괴로움이 소멸한 그 경지로 가까이 간다는 그런 가르침입니다. 오늘은 이제 십선업 세 가지 신구의 삼업으로 짓는 열 가지 업의 길 중에서 악업은 버리고 선업을 닦을 때에 이, 그리고 우리가 매일 하는 자애의 마음과 그 다음에 위빠사나가 바로 악의를 버리고 삿된 견해를 버리고 바른 견해를 갖추는 그런 수행이라는 것을 잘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계는 이제 또 몸으로 짓는 세 가지, 말로 짓는 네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고, 바른 생계수단, 이제 도살업이나 이런 생명들을 해치는 생계수단을 갖지 않는 것, 오계를 깨는 생계수단을 갖지 않는 것을 어, 계로 하는 그러한 오계와 생계수단 청정계를 지키면서 살아가면은 우리에게 행복이 보장되고 괴로움은 점점 옅어지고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알고서 함께 공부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도 이해하고 또 주변 분들에게 같이 공부하자고 또 권하세요. 아침에 들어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지만 나중에 뭐 유튜브나 밴드에서 또 이 경전 산책을 볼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직접 공부하는 게 좀 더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카메라 끄고 하는 것보다 켜고 하는 게 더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카메라 켜면은 내가 수업 시간에 앞에서 딱 앉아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카메라 끄고 계시면은 약간 게을러져요. 나를 보는 사람이 없으니까. 자, 어쨌든 오늘 하루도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십선업을 닦고 자애의 마음을 많이 닦고 지혜를 많이 닦아서 십악업을 다스려서 보다 더 행복한 지혜로운 하루가 되기를 마음속으로 다짐하고 또 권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